안녕하세요. 고품격 프리미엄 엠비언트 라이트 전문 시공점 에이비클 광주지사입니다. 오늘은 쏘렌토 페이스리프트 차량이 입고가 됐습니다. 쏘렌토 페리 차량 같은 경우에 순정 ambient가 존재하는데요. 해당 차량은 순정 ambient 옵션이 들어있는 차량입니다. 보시면은 도어 저기 손잡이 앞쪽 부분 아가미 쪽에 지금 희미하게 불이 보이실 텐데요. 저 부분과 전면 라인에 원래 불이 나오고 있었지만 저희 LED로 전면 라인 같은 경우에 교체가 들어가면서 지금 다양한 멀티컬러가 표현이 되게 시공이 완료가 됐습니다. 해당 차량에 시공된 저희 제품은 에이비클 버전 4 제품으로 다양한 멀티컬러, 또 다양한 무빙 반응, 또 안전에 관련된 기능들까지 추가된 아주 매력있는 제품입니다. 자, 해당 차량의 시공은 전면 라인에 저희 LED로 교체가 들어갔고 도어 라인은 새로 추가로 매립 방식으로 라인이 네 군데 들어갔습니다. 거기에 발 아래에 은은하게 풋등이 나올 수 있도록 풋등을 시공을 했고요. 또 기아 차량들의 시그니처라고 할 수 있는 조그 다이얼과 거기에 쏘렌토 문구의 레터링까지 깔끔하게 시공이 진행됐습니다. 자, 해당 차량에 시공된 저희 에이비클 버전 4의 다양한 기능들을 한번 내부로 들어가서 만나보겠습니다. 순정 연동이 진행됐기 때문에 차량의 순정창에서 그대로 제어가 가능한데요. 여기 실내 무드 조명창을 들어오셔서 밝기를 조절하며 단계별로 밝기 조절이 되고 완전 off도 가능합니다. 색상 같은 경우에 여기 순정에서 지원하는 원래 단색상들은 여기 보시면 이름이 써 있는데요. 이렇게 이름이 써 있는 단색들은 전부 다 멀티컬러들이 적용이 되어 있어서 이렇게 블루 라이트는 무지개색으로 천천히 차량을 타고 흘러가게 되고, 다른 컬러를 이렇게 누르게 되면 이렇게 색감이 다른 포인트 부분이 생기면서 이 부분이 천천히 이동을 하게 됩니다. 아주 천천히 자연스럽게 이동을 하기 때문에 차량의 분위기를 아주 자연스럽게 연출할 수가 있는데요. 보시면은 다양한 색감의 멀티컬러들이 준비되어 있어서 원하시는 색감에 넣으시면 해당 컬러의 멀티컬러가 차량 전체를 타고 움직이게 됩니다. 나는 움직임 없이 그냥 단색으로도 쓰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여기 맨 끝에 이 무지개색을 눌러서 사용자 설정창에 들어오시면 여기서 선택하는 색상들은 움직임 없이 한 가지로 고정해 놓는 단색으로 사용 가능합니다. 저희 에이비클 제품은 차의 다양한 기능들의 ambient light가 반응을 하게 되는데요. 공조기 같은 경우에 온도가 올라가게 되면 이렇게 붉은색으로 온도가 올라갈 때마다 반응을 하게 됩니다. 온도를 내리면 파란색으로 내려갈 때마다 반응을 하고요.
드라이브 모드를 변경을 하면 모드마다 적용된 고유 컬러의 세레머니가 지나가면서 현재 어떤 모드로 바뀌고 있는지 육안으로 쉽게 확인이 가능하고요. 차에 후진 기어가 들어가면 ambient light가 전부 다 off가 되면서 후진하거나 할 때는 시야에 방해받지 않고 편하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야간에 차량을 주행할 때 라이트를 끄고 주행을 하면 굉장히 위험하기 때문에 라이트가 꺼졌다고 알려주는 스텔스 모드 기능이 들어있어서 이렇게 깜빡거릴 때는 라이트를 켜주시면 ambient light가 정상적으로 나오게 됩니다. 또 이렇게 라이트가 켜져 있는 상태에서는 밝기 자체가 전체적으로 줄어들게 되는데요. 라이트를 끄면 밝기가 올라오고 라이트를 켜면 밝기가 자동으로 줄어들게 됩니다. 여기 순정창에서 어두운 곳 주행시 밝기 낮춤, 이 해당 기능을 이렇게 켰을 때 라이트가 켜지면 자동으로 밝기가 줄어들고 라이트가 꺼지면 밝기가 올라오는 반응을 하게 됩니다. 밝게 타고 싶으신 분들은 이 옵션을 끄시면 되고, 주야간에 맞춰서 밝기가 자동으로 조절되기 원하면 해당 기능을 켜놓으시면 됩니다. 또 여기 주의구간 안내 연동 같은 경우에는 어린이 보호구역 주행 시에는 노란색으로 전부 다 점등이 되고 보호구역을 빠져나가기 전까지 유지가 됩니다. 또 과속 구간에서 속도를 초과해서 주행을 하게 되시면 전체 라인이 붉은색으로 깜빡거리면서 과속 중이라고 알려주는 기능이 추가되어 있습니다. 자, 계속해서 안전에 관련된 기능 만나보실 텐데요. 도어를 열게 되면 이렇게 열린 쪽 도어가 깜빡거리면서 알려주는 도어 감지 기능이 작동을 하게 됩니다. 해당 기능은 색상이 저희가 초기색을 이렇게 경고성이 강한 빨간색으로 해놨지만 원하시는 색이 있으시면 여기 아까 단색을 설정했던 창에서 이렇게 원하는 컬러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마음에 드는 색을 선택하셨으면 문을 이렇게 닫아서 깜빡임을 멈춰주시면 해당 색으로 저장이 돼서 문 열었을 때 이렇게 원하는 컬러로 나오게 세팅이 가능합니다. 방향지시등을 켜면 이렇게 도어 라인에서 방향지시등 모션이 나오는데요. 해당 기능도 마찬가지로 방금 전에 설정하신 대로 깜빡이를 켜놓고 색을 바꿔주시면 원하는 컬러로 세팅이 가능하고, 색상이 선택이 끝났으면 깜빡이를 종료해 주시면 해당 색으로 저장이 됩니다. 단색 컬러에서 색이 자연스럽게 바뀌는 10믹스 그라데이션 같은 경우에 저희가 따로 부착해 드리는 버튼으로 아주 간편하게 적용을 시킬 수가 있고요.
또 차량을 실제적으로 주행하면서 작동하는 기능들이 추가되어 있는데요. 과속 안내 연동과 더불어서 이 주행안전에 차로 안전 같은 경우에 해당 기능이 이렇게 켜져 있을 때 해당 기능이 작동하는 상황이 발생하면 저희 ambient light도 함께 경고송으로 이렇게 무빙 반응을 해주게 됩니다. 후측방 같은 경우에도 후측방 기능이 작동을 할 때 저희 ambient도 함께 반응을 하고요. 후측방은 주행 중에 작동하는 후측방과 정차 중에 작동하는 후측방 기능 두 개에 전부 다 적용이 되어 있어서 무빙 모션으로 경고송으로 알려주게 됩니다. 또 저희 에이비클 버전4가 최근에 업그레이드 되면서 굿바이 웰컴 세레머니도 선택을 할 수 있게 바뀌었는데요. 자, 지금 시동을 꺼서 굿바이 웰컴 세레머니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시동을 끄게 되면 뒤에서 앞으로 쭉 이어지는 off 세레머니가 작동을 하는데요. 다시 시동을 켜면 앞에서 뒤로 웰컴 세레머니가 가게 됩니다. 자, 기본적으로 이게 1번 세레머니인데요. 저희가 추가적으로 총 4가지를 넣어놨기 때문에 여기 순정창에서 간편한 조작만으로 원하시는 세레머니로 변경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 창에 보시면 맨 앞에 Blue Flight와 Peaceful Forest 이 두 가지 색을 반복적으로 터치를 해주시면 세레머니가 변경이 되는데요. 자, 이렇게 원하는 세레머니로 변경되는 걸 직접 육안으로 확인을 하시고 마음에 드는 부분에서 그대로 두시면 시동을 끄고 켰을 때 해당 세레머니가 반응을 하게 됩니다. 3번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반복적으로 앞에 두 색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세레머니가 지나가면서 어떤 반응을 하는지 보여주게 됩니다. 마지막 네 번째까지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쏘렌토 페이스리프트 차량에 적용된 저희 에이비클 버전4를 소개해드렸는데요. 미적인 부분, 또 안전에 관련된 부분, 재미난 기능들까지 많이 많이 추가되기 때문에 요즘에 V4로 시공을 받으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시공을 원하시면 언제든지 우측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빠르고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고품격 프리미엄 ambient light 전문 시공점 에이비클 광주지사에서 쏘렌토 페이스리프트 차량에 시공된 에이비클 버전4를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